안녕하세요, 콜미 여러분, 이콜입니다. 오늘은 삼양에서 새로 나온 컵라면을 갖고 왔는데요. 하나는 화끈라면, 하나는 봉골라면, 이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이게 카카오 프렌즈랑 삼양이랑 콜라보한 제품인데요. 이게 화끈라면 3개, 봉골라면 3개 해갖고 저희는 11번가에서 11,400원에 주문했습니다.
전에 보니까 편의점에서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하나씩 열어서 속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먼저 화끈라면부터 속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컵라면이 되게 이뻐요. 캐릭터가 돼 있어가지고 귀엽네요.
나는 카카오 캐릭터 중에서 이 라이언이 제일 좋더라.
라이언? 들어있는 건 스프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고요. 일반 컵라면처럼 건더기 스프랑 면이랑 같이 들어있네요.
라면 스프는 그냥 기존 라면 스프랑 똑같아요. 이 2단계 후첨가루는요, 1단계 물 붓고 난 다음에 이게 드시기 전에 뿌리는 제품이에요. 오, 냄새가 고춧가루 그 방앗간에서 빻는 냄새가 나요. 고추 빻는 냄새.
고춧가루 냄새 확 난다.
그치? 2단계는 좀 고춧가루 냄새가 확 심해요.
두 번째 봉골라면, 이거 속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두 가지 들어있는데요. 분말 스프랑 조미유, 이게 두 가지 들어있어요. 속에는 건더기 스프가 들어있었는데 이번에는 면만 들어있어요.
면이 되게 두껍다.
칼국수 면처럼 이렇게 되게 두꺼워요. 분말 스프 보니까 가루가 되게 하얘요.
파슬리 가루인가? 또 파슬리 가루 같은 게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조리 방법은 물이랑 분말 스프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조리하신 다음에요. 드시기 전에 이 조미유를 넣고 잘 이렇게 저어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럼 저희는 조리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삼양에서 또 새로 나온 게 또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온라인 상품이라서 저희 누나가 리뷰를 했는데요. 궁금하시면 INC 채널로 가셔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조리했는데요. 컵라면이 너무 높아가지고 여기 그릇에다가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캐릭터가 있다. 캐릭터 건더기?
보시면 이렇게 라이언이 둥둥 떠다녀요. 되게 이쁘네. 귀엽다. 근데 맛이 있을까? 이렇게 <laughs> 귀여우면.
<laughs> 이 후첨가루 넣어야 되니까 후첨가루 넣고. 이거 아까 진짜 고춧가루 빠는 냄새 나던데.
고춧가루 넣으니까 그 빨개면? 그런
빨개떡 그 라면? 틈새 라면?
틈새라면에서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난 냄새 여기까지 안 나.
아, 그래?
이렇게 귀여운 라이언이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먼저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매워 보여.
어우, 되게 얼큰한데?
아, 매운데?
매워요.
와, 아까 그 캡사이신 가루 같은 거였나 봐. 와, 입안이 하얘요.
아, 맛은 근데 왕뚜껑?
어디서 많이 먹어본 라면이야. 도시락.
아, 도시락? 난 왕뚜껑 살짝 맛이 나. 국물 맛이. 근데 매콤한 거예요.
진짜 왕뚜껑 도시락 약간 그런 맛이다. 근데 그거 팔도잖아, 두 개 다.
그런가? 나 몰라.
약간 그런 맛이랑 비슷해요.
<laughs>
아, 근데 매워요.
면은 기존에 있던 컵라면하고 똑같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되게 매워요. 매운 강도는 틈새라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맛있어 보여. 근데 난 매워서 선뜻 손이 가진 않아.
<laughs> 맛은 진짜 왕뚜껑인데요.
<laughs>
매운 강도는 진짜 틈새라면이에요. 이게 계란인가?
왜?
이 계란 같은 게 있는데?
그런가 보다. 계란 블럭 같은 거?
계란 블럭 같은 게 이게 조금씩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먹다 보니까 이렇게 계란 블럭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맞아. 계란. 한 라면에 들어있는 거 다 들어있네, 이게. 아, 캐릭터는 귀여운데 맛은 세네.
맛은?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연출된 예로 이렇게 라이언이 귀엽게 이렇게 볼 발그레해서 먹고 있는데 <laughs> 라면 맛은 맵습니다. <laughs>
근데 맵다. 아우.
아, 그래. 너 그래서 쉽게 손이 안 가는데 한 젓가락 조금만 이렇게 미세하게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이고, 이렇게. <laughs> 진짜 왕뚜껑 매운 버전 같다. 되게 매운 버전이야. 왕뚜껑이랑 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동생 말대로 진짜.
왕뚜껑에 진짜 틈새라면 확 친 그런 맛이에요. 이것도 컵라면이 높아가지고 잘 안 보여서 그릇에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조미유에서 마늘 향이 나요.
모양은 울면 같아요. 되게 걸쭉하니 되게 울면스러운데 냄새는 되게 바지락 냄새가 나요.
여기도 이렇게 어피치 캐릭터 건더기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이것도 먹어볼게요. 나는 바지락이 들어있는 줄 알았어. <laughs>
삼양라면 바지락 들어있는 라면이 있으니까.
면은 칼국수 면처럼 이렇게 되게 넓적하게 돼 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바지락 향이 확 많이 난다. 아, 이 컵라면 두 개 다 괜찮다. 아까 매운 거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이것도 되게 맛있는데요? 좀 짭짤하다. 물을 조금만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선대로 넣으라고 해서 넣었는데 선보다 조금 위에? 바지락 내는 그 조미료 맛이 강하게 나서 오히려 <laughs>
이거 봉골보다 그냥 바지락 라면?
맞아.
<laughs>
바지락 비빔면? <laughs> 근데 맛은 괜찮아요.
네, 맛은 진짜 맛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이건.
면발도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 맛있어요. 화끈한 맛은 이렇게 매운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틈새라면 정도는 나는 껌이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봉골 라면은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삼양하고 카카오가 콜라보한 화끈라면하고 봉골라면 먹어봤는데요. 화끈라면은 진짜 왕뚜껑에 틈새라면 섞어놓은 그런 맛이에요. 후첨스프가 누나 말대로 캡사이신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다 먹고 나서도 끝에도 계속 매움이 막 남아있더라고요. 이게 좀 매운 것 같아요. 이게.
봉골라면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바지락 스프 맛이 좀 많이 나요. 조미료 같은 그런 맛이 좀 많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맛은 괜찮았습니다. 색깔도 되게 쫄깃하고 그 캐릭터도 너무 귀여워서 무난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상품이에요. 두 가지 다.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있으면은 맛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좀 의심되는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